오늘은 송광사 벚꽃놀이, 벚꽃이 지기 전에 벚꽃놀이 갑시다. 라디오 사연 보냈어요. 이제 곧 사연 나올 것 같아요. 한번 같이 들어볼게요. 자, 라디오 방송 함께 들어보시죠.
요즘 이렇게 임신 소식, 출산 소식 많이들 전해주고 계세요. 여기에 또 아내의 임신과 출산을 기대하면서 보내주신 분이 계십니다. 다음 주에 출산, 어느새 다음 주가 됐군요. 다음 주에 출산 예정인 우리 아내님과 함께 송광사 벚꽃길을 걸었습니다. 첫 아이에 대한 설렘 때문일까요? 벚꽃의 아름다움이 더욱 새롭게 다가옵니다. 아내와 아기에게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왕눈이와 우리 아내 사랑해요. 폰번호 끝자리 0579입니다. DJ님도 좋은 하루 되세요 하고 사진을 보내주셨습니다. 사진에는 정말 절세 미녀의 아내분이 있고요. 뒤에는 송광사의 벚꽃이 정말 흐드러지게 피어 있습니다. 가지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꽃이 가득 피어 있어요. 그래요. 아내와 꽃은 정말 예쁘군요. 거기에 정말 <laughs> 해맑게 웃고 있는, 정말 티없이 순수해 보이는 남편의 웃는 얼굴이 있습니다. 정말 행복한 가정. 세 식구 건강하게 출산하시길 빌고요. 또 소식 전해주세요. 제가 가서 또 축하해 드릴게요. 자, 노래 뭘 전해드리면 좋을까 하고 고민하다가 허각이 부른 새 노래 4월의 눈 전해드릴게요.
어느새.